중단됐던 교직원 대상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다시 시작됐지만 부작용에 대한 걱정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백신 접종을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받으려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금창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부작용 논란을 딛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다시 시작됐지만 교육계 참여는 소극적인 편입니다. 보건·특수 교사 등의 접종 동의율은 69.9%로 2분기 전체 대상자의 접종 동의율 77.7%에 비해 훨씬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백신을 맞고 혈관 속 피가 굳는 증상, 즉 혈전이 생기는 부작용은 매우 드물다며 접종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다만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받고 적어도 4주 정도는 몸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만에 하나 희귀 혈전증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 때문인데 특히 호흡곤란이나 어지럼증 같은 혈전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대개 두통이나 어지러움증이나 구역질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장정맥에 생기게 되면 복통이 올 수가 있습니다. 또 전통적으로 하지정맥이 생긴다면 다리가 붓고 다리에 통증을 느끼는 게 보통입니다.
접종하고 48시간이 지났는데도 접종 부위에 부기나 통증이 악화되거나 접종 부위가 아닌 다른 곳에서 멍 또는 출혈을 발견하는 경우에도 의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희귀 혈전증은 발생 확률이 매우 떨어지고 조기에 발견만 한다면 완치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보건당국은 백신을 맞고 접종 부위에 부기나 통증이 있다면 냉찜질을 하는 게 좋다고 행동요령을 안내했습니다. 또 발열이나 근육통이 있으면 해열 진통제를 먹는 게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